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사백사 일차고요. 오늘은 신뢰를 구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과 함께 일을 하다 보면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의 신뢰를 구축해야 합니다. 누군가 신뢰를 얻지 못하면 하고자 하는 일을 완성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신뢰를 얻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데요. 자신의 습관과 행동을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까요? 신뢰를 구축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관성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자신의 행동에 일관성이 있어야 합니다. 신뢰는 일관된 행동을 통해 구축되니까요. 일관성은 시간이 흘러도 예측이 가능한 상태를 말하는데요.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질 수 있도록 일관된 행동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약속을 했다면 반드시 지킬 수 있어야 하고요. 자신의 능력을 키우고 싶다면 사소한 약속이라도 지키고 이행해야 합니다. 일관성 있는 행동은 신뢰성을 높이는 가장 중요한 방법 중 하나니까요. 다음은 감사하기에 대해서도 말씀드려 볼게요. 자신의 행동에 관하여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는데요. 매사에 감사함을 느끼는 겁니다. 항상 감사함을 느끼면 행복감이 증가하게 되는데요. 더불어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 감소하게 되죠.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자신의 행동의 신뢰감을 높이려면 주어진 상황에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이 되니까요. 마지막으로 상대방을 존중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을 존중하는 것도 신뢰성을 높이는 기술 중 하나인데요. 자신의 행동에 관하여 신뢰성을 높이려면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생각도 존중해 줄 필요가 있는데요. 나와 생각이 다르더라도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상대방이 나와 다르게 생각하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나의 신뢰성을 높이려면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이해하고 의견을 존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신뢰를 구축하는 방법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상대방의 다양한 의견을 존중해야 합니다. 나와는 다른 의견이나 감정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사실 바탕으로 한 소통도 중요한 방법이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말과 행동이 일치해야 합니다. 자신이 한 약속은 반드시 지킬 수 있어야 하고요. 일관된 행동은 신뢰감을 높여주게 마련이니까요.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네, 오늘은 신뢰를 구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의견이 있으시다면 아래에 적극적으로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